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앞서 오늘은 새해 첫날입니다. 여러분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로트 천재 김다현 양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김다현 양이 여자의 일생을 선곡해 노래한 이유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또한 김다현 양이 미스트로트 준결승 무대에서 훨훨훨을 부를 것으로 예고가 되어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앞서 김다현 양은 미스트로트 예선 무대로 여자의 일생이란 곡을 부른 바 있습니다. 최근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는 청학동 김봉곤 훈장 딸 김다현 양의 댓글 읽기 컨텐츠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가 된 영상 속에서 김다현 양은 여자의 일생이란 곡을 선곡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김다현 양은 제가 노래를 한번 듣고 있었다. 곡을 선정해야 해서 모든 노래를 들어보고 있었다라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김다현 양은 어머니가 이 노래를 듣고 와, 이 노래 너무 좋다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김다현 양은 살면서 무슨 서름이 많았길래 이렇게 많이 우시나 생각을 했다. 사실 이 곡이 어려워서 할까 말까 고민이 많았다. 그래도 어머니가 노래를 들으면서 슬프게 우는 모습 말고 내가 올라가서 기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선곡을 하게 되었다고 털어놨는데요. 미스트롯2에 출연 중인 김다현 양은 여자의 일생 외에도 많은 노래들을 선보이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특히 준결승 무대에서는 훨훨훨을 부를 것으로 예고가 되어 많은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인데요. 가수 겸 보컬 트레이너 박선주 씨가 김다현 양의 무대에 대한 소감을 전했는데요. 미스트롯2에서 호랑이 심사위원으로 맹활약 중인 가수 겸 보컬 트레이너 박선주 씨가 한 매체를 통해 미스트롯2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앞서 박선주 씨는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미스트롯2의 심사위원으로 날카로운 심사평으로 매주 참가자들을 살떨리게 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저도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다 보니까 동료애, 동질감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낀다. 그래서 그런 감정을 조금 억누르고 하트를 안 준다. 그 감정에 휩쓸리다 보면 아무래도 다른 분들하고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기 때문이다. 최대한 감정은 배제하고 냉정하게 심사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런 박선주 씨도 무장해제가 되는 순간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박선주 씨는 김다현 양같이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무대를 할 때는 소름이 끼쳐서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 그런 무대를 볼 때마다 굉장히 힘이 난다라고 극찬을 하며 많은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인데요. 지난 9일 충북도 교육청은 현재 미스트롯2를 통해 활약 중인 김다현 양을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앞서 진천 문산고등학교 5학년인 김다현 양은 MBN 보이스트롯으로 준우승을 거두며 트로트 샛별로 주목을 받았고 그 행보를 미스트롯2에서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홍보대사로 위촉된 김다현 양은 충북교육 정책 홍보와 교육행사, 캠페인 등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충북도 교육청 홍보대사는 무보직 명예직으로 각계 인사 37명이 위촉된 바 있는데요.
그중 김다현 양은 최연소 홍보대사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니은니은님의 댓글입니다. 다현양, 다현양 최고예요. 천상의 목소리로 모두가 감동 감동 열심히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정명숙님의 댓글인데요. 다현양은 실력으로는 진감입니다. 10대가 우승하면 화제성 면에서 최고일 것입니다. 집집마다 박수갈채와 환호성이 터지고 매스컴에서도 대서특필할 테니 홍보 효과는 만점일 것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보김님께서 와우, 별곰님 반가 반가요. 김다현 양을 응원하고 있어요. 다현 양이 최고이죠. 다현 양의 우승을 기대해봅니다. 별곰님 설 명절 즐겁게 잘 보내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EHK님의 댓글입니다. 다현 양은 노래도 뛰어나지만 사람 보는 안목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다현 양은 기획력도 뛰어났습니다. 다현 양 화이팅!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끝으로 김용녀님께서 다현양 천재적인 목소리 타고나고 노력을 하는 다현양 가창력, 애절함, 감정선이 대단합니다. 응원합니다. 결승에서 초등부 우승하자고요. 다현양 화이팅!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김다현 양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